안녕하세요. 락서입니다. 제게는 꿈이 있었습니다. 내가 쓴 글을 누군가 읽어주는 것. 그런데 정말로 그러고 나니 또 다른 꿈이 생기더군요. 내가 쓴 글이 종이책으로 나와 누군가 읽어주는 것. 하지만 출판은 쉬운 일이 아니고 어떤 출판사에서 내 글을 출판해 줄 것 같지도 않았지요. 그러다 생각했어요. 그럼 내가 출판하면 되잖아. 그래서 출판사 신고했습니다. 유한양행 건물에 붙어있는 동작구청 체육문화과를 찾아갔고 필요한 서류를 구비해 출판사 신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신고서 저 주시고.
신고서 밑에 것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예. 이 끝난 건가요, 그러면?
어, 네, 이제 되시면 된
정말 간단했습니다.
아, 예.
거고요. 저 2번으로 제가
이게
아,
완료되면 문자 넣어드릴게요.
뭐라고 여태 그리 어렵게 생각했던 걸까요?
예, 알겠습니다.
출판사 신고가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기쁜 마음에 달려간 유한양행 아니고 유한양행 안에 있는 동작구청 체육문화과.
출판사 신고를 마치고 그리고 가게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좀 짬을 내서 영상을 찍어볼까 하는데 아무래도 저도 좀 신기하잖아요. 그죠? 출판사를 낸다는 게. 그렇다 보니까 소회도 좀 있고 해서 이렇게 영상 직접 인사를 드리고 싶었어요. 먼저 서류를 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나와있죠. 지금 동작구에서 나온 서류입니다. 출판사 신고 처리 알림 락서라고 되어 있네요. 제가 차린 출판사의 이름은 당연히 락서로 정했고 여기에는 제 이름이랑 생년월일 이런 게 들어있네요. 사실 출판사를 차리는 일은 정말 간단하더라고요. 제가 두 번 왔다 갔다 하긴 했지만 물론 서류 준비하는 게 조금은 왜냐면 임대차 계약서가 필요하니까. 근데 그걸 제외하고 나면은 가서 1분밖에 안 걸릴 정도로 정말 간단한 일이었어요. 지금도 아까 이제 금액까지 27,000원까지 면허세를 냈는데 이것만 내면은 1년간 출판사를 운영할 수 있는 거고 다음 해가 되면 또 27,000원을 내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아무튼 처리도 너무나 간단하고 신고 확인증까지 나왔는데도 이게 맞나? 이렇게 간단하게 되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신고 확인증까지 좀 보여드리면은 진짜 뭔가 매장에 걸려 있을 것 같은 딱 그거거든요. 이렇게 신고 확인증이 발급이 되었어요. 좀 재미있는 게 여러분, 여기에 이거 뭐 알고 나면은 뭐 클레임건이 될라나? 문제가 될라나 모르겠는데 여기 끝에 보면요, 기역이 되어 있어요. 왜 있는지 도저히 모르겠어. 아마 이거를 저는 당연히 물론 이제 서류 어떤 양식이 있고 거기에 이름만 바꾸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긴 하는데, 왜 여기에 기역자가 하나 난데없이 끼어 들어갔는지 담당자분이 알면은 <laughs> 조금 난감해하지 않을까 이 생각이 좀 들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출판사 신고 확인증까지 받음으로써 저는 명실상부 락서 출판사의 대표가 되었고요. <laughs> 자, 아직 이제 락서 출판사는 책이 한 권도 나오지 않았으므로 실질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출판사라고 보기는 좀 어렵겠죠. 제가 올해 초부터 매일 락서를 연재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짧은 글들을 보내드리고, 그 글들이 뭐 조금 잡탕 같은 글들도 많았고요. 잡글 같은 잡문 같은 느낌이 많았는데 그것들을 출간을 계획하고 지금까지 이제 오게 된 거죠. 사실은 올해 중순쯤에 이미 출간을 해야겠다 마음을 먹었던 바도 있었는데, 일이라는 게 하다 보면 이렇게 질질 계속 끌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연말까지 오게 되었고, 더 이상은 늦출 수 없다는 생각에 저도 출판사 신고를 에라이 해버리자 하고 하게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출판사도 신고되었고 락서 출판사도 생겼고 대표도 되었겠다. 그럼 언제쯤 책이 나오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리라 궁금해하실 수도 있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도 <laughs> 아직 모릅니다. 사실 어느 정도 이미 내집 편집은 옛날에 다 해놨고, 사실상 이제 커버 편집만 하고 그리고 이제 인쇄만 하면은 책은 어렵지 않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런데 역시나 이 일을 시행할 수 있는 어떤 제 마음속의 준비가 충분히 돼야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서, 나오면 일단 구매를 하실 건가요? <laughs> 제 책을 구매하실지도 모르겠고, 또 제 책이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생각들, 이런 것들이 당연히 출간을 앞둔 상황에선 계속 복잡한 마음들이 들긴 하는데, 뭐 책받침용으로라도 쓰실 수 있게 가능할까요? 좀 두서없게 말했는데요. 아무래도 저도 좀 마음이 뒤숭숭하고, 아 진짜 내가 뭔가를 하고 있나? 책을 출간하게 될 것인가? 이런 생각들 때문에 마음이 들뜨기도 하고 또 무섭기도 한 부분이 있습니다. 부디 제 도전이라고 봐야 할 이 일을 응원해 주시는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계속 지켜봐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락서 출판사의 <laughs> 락서였고요. 우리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합시다. 락바!